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고마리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라이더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바뀌어서 말소리가 잘 안 들려요. 네, 오늘은 금요일이어서 저 그냥 약간 방송 라이더 켜나가려고 킨 겁니다. 제가 또 걸어가면서 하기 때문에 어머나 집중을 못해서 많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는 말을 많이 못하고 노래를 틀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이해하시죠? 제가 걸어가면서 하는 게 한 다섯 번인가? 그래서 이제 저가 저 집 가는 거 다 외우셨죠, 길? <laughs> 완전 찾아올 수도. 어, 뭐야, 왜 이렇게 낮게 뛰어? 아, 이게 앞을 보면서 해야 되니까 이제 진짜 말 안 합니다. 중간에 약간씩 뭐 버그 같은 거 일어나면 할게요. 방송인이어서. 이 차가 약간 좀 버그가 많이 걸리는 차예요. 근데 진짜 레알 레알 마스커. 지금 터널 지나고 있어요. 터널. 와우. 아, 까비 까비. 진짜 어이없어. 이렇게도 갈 수 있네요. 네, 제가 이번에 월, 그 목금, 금토일 한다 했잖아요. 금토일 이제 제대로 이제 뭐 소음 같은 거 없이 하는 거고요. 네, 지금은 그냥 그러니까 심심해서. 아, 진짜 노잼이다. 아니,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집중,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 양해, 양해, 진짜. 타이밍?
아, 이젠 렉 걸려. 자, 오, 이제 뭐지? 얘 좀 조용한 데로 들어왔는데, 예. 아니, 그나저나 방금 보셨나요? 아, 거기서 딱 플러스 팔 점 받았어야 되는 건데 아깝네요. 역시 집중. 말을 안 해서 하니까 잘 돼. 싫어? 뉴도 먹고. 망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걸으면서 해서 이게 안 돼, 안 된다니까, 터치가. 이거 진짜. 오케이, 그러면 내가 주말에 그 라이더 안 움직이고 해서 꼭 이백 점 간다. 약속했어. 어? 시청자 도발이야. 시청자 다 덤벼. 도발이다. 다 덤벼라, 닌겐들. 닌겐들. 하찮은 닌겐들. 사람이 아닌 닌겐들. 아, 뭔 소리야. 오우, 예. 어? 닌겐들이 이런 거 못해요. 나만 할 수 있는 거야. 닌겐들이 이런 거 못해요. 버그 같은 거. 에? 이런 거 못해요. 닌겐들은. 어? 닌겐들은 이런 거 못해요. 에? 이런 거 못해요. 아, 아 잠깐만. 아, 머리 아파. 아, 잠깐만요. 아, 대가리. 아니, 이게 살짝 안전의 위험이 있네요. 걸으면서 하다 보니까 나 지금 가면서 주차돼 있는 차에 대가리 찧었어. 아, 아파. 레알 마사카.
레알입니다. 아파 지금 여기가. 아, 그 다음에 제가 말할 거 있는데요. 제가 조만간 이게 레고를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레고 마리오인데 조만간 레고 조립하는 방송을 한 세, 네 개 올리겠습니다. 조만간. 일단은 한 이번 주 주말에 한 개. 근데 나머지 세 개는 한 오월 오일쯤? 어린이날쯤? 전 아직 청소년이지만 엄마가 사준대요. 청소년이어도. 네, 선물 사준다고 해서. 생방송이요? 아, 생방송? 이런 거 시청자분들 못하잖아. 어, 이런 것도 못하잖아. 여기서 죽는 것도. 아, 생방송. 자동차 게임이라고요? 왜요? 오케이. 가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 시 오십이 분이고. 아, 여러분 저 그 다음에 이거 자동차 색 바꿨어요. 잘했죠? 네, 이거 돈 모아서 저거 했어요. 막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깨면 오십을 주는데 요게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계속 막 하면 오십 받고 오십 받고 그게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거 거의 사기급? 그냥 계속 우와 드리프트 지렸다. 인정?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어, 타이머는 없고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게임인 거죠 이게. 인정? 이야세. 오케이.
자, 잠시 이게 오류가 있어서 멈췄고요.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야 이거 왜? 어? 여러분? 어, 됐다. 네, 바로 라이터까지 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어? 쩔죠? 요! 현실감 있게, 현실감 있게 가보도록 할게요. 아, 현실감 있게 산악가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와. 이렇게 다 가고, 여기서 드리프트 해주고, 다 켜주고, 여기서 드리프트. 여기서 이거 일 인칭으로 하면 드리프트가 잘 되네. 인정? 오! 쩔었어. 오! 오! 약간 그래니 화면 같은데? 인정? 오케이. 어. 와우. 뷰티풀. 저 차를 미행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어딨어? 잘 안 보이는데요? 갔나? 미행할 때는 이 모드가 불편해요. 어? 요 차였어, 요 차. 어, 잠깐만. 잠깐만, 방금 뭘 통과했는데? 표지판에? 기분 탓이지? 역시 의문의 차량이었어. 계속 거라. 광고 안 통해요. 와이파이 안 통해서 지금. 야, 좀 빠른데? 너 왜 불 안 켜? 어, 됐다. 덤벼. 네, 지금 도착했고요. 오케이. 자, 여러분 안전하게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카메라로 보여주라고요. 됐나요? 네, 그럼 다음번에 또 만나보도록 하죠.